안녕하세요. SBS 아카데미 게임 부평점에서 게임 기획을 수강하고 11월 18일부로 엘엔케이로직코리아 게임 기획으로 입사하게 된 김도윤입니다. 게임 기획을 약 11개월 수강하였고 일반 과정 후 국비 과정을 배웠습니다. 엘엔케이로직코리아에 11월 18일에 입사하게 되었고 20년간 서비스 중인 MMORPG 붉은 보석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기획자를 꿈꿨을 때부터 RPG를 만들고 싶었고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된 것 같아 기쁩니다. 붉은 보석 게임 기획의 전반적인 업무를 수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콘텐츠, 시스템, 레벨 디자인 등 다양하게 업무가 주어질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기획 공부를 하고 난 후와 전에 게임을 할 때의 차이점이 있었는지였습니다. 저는 유저의 입장으로 플레이했을 때와 다르게 개발자의 시선으로 콘텐츠나 시스템이 왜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유저들이 이것을 원하는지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었다고 답했습니다. 두 번째는 기획자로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인지 질문하셨습니다. 이 점에 대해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다고 답변하였으며 기획 업무뿐만이 아니라 다른 유관부서와도 수월하게 소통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기획 업무적으로서 질문하셨을 때 시간 관리라고 답변하였습니다. 주어진 업무를 예정된 시간까지 수행하거나 본인이 맡은 업무를 시간 관리와 우선순위를 잘 설정하고 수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수업을 들으며 포트폴리오를 꾸준히 제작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제가 기획자로서 어떤 사고방식을 갖고 문제를 해결하는지, 어떤 콘텐츠나 시스템을 구상할 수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시작 초기에는 모바일 게임에 대해 지식과 정보가 얕아 다양한 모바일 게임을 접해보고 트렌드를 파악하였으며 이러한 준비가 기획자로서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만의 리듬을 유지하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취업 준비를 하면서 많은 기업의 문을 두드렸지만 기회가 주어진 적이 많이 없었습니다. 한 번씩 넘어질 때마다 이 회사가 나한테 관심을 가져주고 기회를 줬구나, 좋은 경험이었다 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였고 아무 생각 없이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돌아오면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준비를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국비 과정에서 일반적인 콘텐츠나 시스템 기획이 아닌 설정, 레벨 디자인 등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나에게 어떤 직무가 더 적합한지 알 수 있었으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게임 기획 과정을 배우면서 주입식 교육이 아닌 강사님께서 본인 스스로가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게 잘 지도해 주셔서 기획자로서의 역량을 빨리 성장시킬 수 있었습니다. 자소서와 면접의 경험이 없어서 많은 두려움이 있었지만 취업 담당자님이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고 피드백과 여러 가지 팁을 알려주셔서 면접을 진행할 때마다 큰 긴장감 없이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유니티와 언리얼 같은 게임 엔진에 대해 공부하고 싶습니다. 현재 게임 엔진을 다룰 수 있는 기획자를 원하는 회사들이 생겨나고 있고 엔진 지식이 기획자로서의 경력을 쌓았을 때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학원에서 제공하는 기회와 지원을 최대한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강사님과 취업 담당자님, 그리고 멘토님께서 진심 어린 열정을 가지고 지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분들께 적극적으로 질문하고 조언을 구하면서 학습해 나간다면 여러분이 원하는 목표에 훨씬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